자. 먼저 얘의 시선을 보는 자, 서 있다가 저장 한번 하고 항상 저장해야 돼. 항상. Okay. 죽여. 죽이고 Just leave it 얘를 to me. 가져오고. Okay. 그다음에 여기다가 라디오 디코이를 하나 놔서여기다어그를를 끄는 거야. Just leave it to me. 그러면은 얘가 이쪽으로 오겠죠? 여기서 시선을보 보고 있을 때 난 돌아가서 됐어 보타다 얘를 암살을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왜아 얘가 봤어 워시 탱크로 쏘네 잔인하게 1번에다가 있나 3번에다가 있구나 오케이 일본에다 했는데 저장 안했고나한명 죽이고 아, 이래 가지고 세이브를 잘해 놔야 돼. 일단 됐어. 이거는 금방 죽이니까. 오케이. Okay. 얘를 죽이고 Just leave it to me. 얘를 okay. 이쪽에 두고 아, 얘가 보는구나. 얘도 시선을 잘 봐야겠다. 좀더 이쪽에 나도될것같아 그다음에 이거 어 주고 여기서 세이브를 한번 하자. 일본에다 가고. 얘가 보네 됐어 조금만 이따가 이따 갑시다 이따가 얘가 보고 있으니까 됐어 됐어 찍는다 가자 얘를 찌르고 consider it done. I'm coming. Okay, that's easy. 됐어. 이거 다시 소가 해줘. c 이 탱크가 시야가 있나? 탱크가 시야 없죠. 무슨 경보가 일어났을 때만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 시야 없어, 시야 없어. 탱크는 시야 없고, 그 다음에는 얘를 죽이면 되겠다. 그냥 몰래 이렇게 뒤로 돌아와서 다이나마이 두 개인가 그쯤이고, 원격폭탄이 두 개? 아, 탱크는 경보 울림 때만 움직인다고요? 그쵸. 시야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이때 돌아와서 얘를 죽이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까지 다 보네. 여기까지 다 보니까 얘를 먼저 죽여야겠다. 그러면 얘가 한 곳만 보고, 딱 여기랑 여기, 여기밖에 안 보지. 얘는. 그러면 얘가 이쪽 쯤에 왔을 때, 얘를 먼저 죽여야겠다. 가자. c o m i n Just leave it to me. 가자, 가자, Come on. 가자. c o m o n over. 아 스파이로 독주사기 암살할까? Okay. 그러자. 어차피 지금. c o m o n over. 야야야 어, Okay. 아니 그냥 이때 여기 여기 때쯤에 와서 죽여도 되나? 아, 얘가 딱 보는 위치에 두 명이 정해져 있구나. 얘가 딱볼때 정해져 있는 거 보니까 그래, 독주 사이가 나을 것 같다. 얘는 일단 여기 숨어있고 어차피 지금 어그로는 필요가 없으니까 I agree. Whatever you say, officer. I agree. 음. Fine. Just leave it to me. I agree. Fine. 여기서, Whatever 얘를 딱 say, 여기만 officer. 보게 하는거야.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여기만 보게 한 다음에, uh -huh. 내려가 죽이자. 어차피 얘네는 아래쪽만 순찰을 돌기 때문에, 괜찮아. Okay. 가자. 달려! Come over. 탱크 사람 아니 타있는거야, 이거 그러면? 무슨 뭐 로봇도 Oi, 아닌가? 있어, 얘를 죽이고. 아. 시체 가져오자. Komen. 오인 커멘. 오케이. 커 오버. 정말 얘가 어디까지 보는 거야? 진 여기까지는 못 보지. 오인 커멘. 커멘. 커밍 오버. 오케이. 내가 시체 두고 가자. 나는 여기 다 처리했네. 간단하네 여기는 진짜. 진짜 쉽다 여기는. Okay. 오잉 콜맨! 하고 혹시 모르니까 또 저장하자 3번 저장하고 coming. 얘를 오케이 okay. consider it done 지기고 콜맨 That's easy 콜맨 오버 아아 다시 넣고 오잉 콜맨! 됐어 그 다음에 스파이 I'm ready 다시 Fine. 준비를 해서 Whatever you say, i 아까 officer. 이 자리가 조한, 좋았던 것 같아 이 자리 I agree 여기가 꿀인 Whatever 것 같아 Whatever you say, officer 완전 아무것도 못하게 I agree Fine I agree Fine 여기서 아주. 아니야 이것도 안돼. 맘에 안들어. 이쪽. 그렇지. 여기 딱이다. 와 여기 여기 하면 완전 아 내가 취소했어. 그래? 이정도? 이정도 맞아. 이정도로 하면은 시선이 그치 딱 여기지. 여기랑 여기. 됐어 이제 다 끝났죠 이제? 여기는? 정리가 싹 됐어요. 여기 정리 싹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폭탄을 하나씩 설치를 하면 되는데 어, 일단 운전병 운전할 yeah. 줄 아는 가 이제 일어나서 그쵸 드럼통이랑 폭탄 위치 작업을 좀 해줘야 될것 같아 일단 트럭을 타서 음.. 탱크가 좀 위험하니까 이런 식이 이렇게 이렇게 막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막아주고 그 다음에 너 이제 할일다 했어 일로 나와 살출점으로 지 나와 그 다음에 너는 폭탄병이니까 이거 저격총 저격총이 나중에 여기서 드럼통을 팡 쏘면 되겠죠. 그래서 너도 어쨌든 여기서 대기하고 스파이는 최종적으로 나오는 애고, 드럼통 작업을 일단 합시다. 자, 먼저 여기 있는 거는 너무 멀어서 아마 드럼통을 안 되니까, 여기는... 탄병으로 다이나마이트를 놉시다. 이거! I'll be there in a moment. I'll be right over. 음, Affirmative, sir. I'll be mm -hmm. 어, right over. I'll be right over. I'll be r i g h 고 이정도가 여유있게 놔도 되거든요 okay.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거보다 더 멀어도 돼요 아까 해보니까 okay. 이정도에 놔도 돼 이정도씩 이정도씩 놔도 돼 okay. Okay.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저격총이 yes. 저격총 하나도 안하네생안해보생까해보니까 여기 못 적용 능력이이거밖에안 돼? 여기는안 돼? Yep. Okay. 여기까지는 되네? Yep. 그러면은 mm -hmm. 와여도안안딱여여야야지이지점안 돼? 너 오지 어, 여기 여기서 대기하고 yes, sir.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Fine, 여기다가 다이나마이트를 놓으면 되겠죠 Fine, 안녕 나 지나간다 right right 하고 Fine, 가운데다가 다이나마이트를 하나 심어주고 okay, 됐어 다 저장 한번 uh. 하시고 이번 하고 right, 와 이번 판은 sir. 진짜 쉽다 난이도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앞가판이라 right, 하고 mm -hmm. 나머지 다 불러옵시다 이제 됐고 됐고 여기 있는 누구야? 트럼통 yeah. 어 나왔어 mm -hmm. 너 나와 너 저격총 폭탄병 폭탄병 뭐야? Yes, 너 어디 있어? 어 나와 나와 나 너도 나오고 right 그다음에 yeah. 그 u s t leave it 어디 가? 나도 어디 가? 너도 어디 가? 이제 준비가 되게 했거든요. 다 세명은 엎드려 있고. 그다음에 이제 해제를 Fine. 해도 되겠지? 해제하면 설마 이거 북탄 보나? 일단 봅시다. 5번 두고 아야 가자. whatever you say. 고 I'm r e a 자, 여기부터 yes. 갑니다. 왼쪽하고 그 다음에 4번으로 폭파시키고 yes. 자, 저장 한번더 하자. 18번, 자 갑니다. 얘로 폭발을 시 mm -hmm. 얘로 yes, 폭발을 yes, 폭발을 yes, done, 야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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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400번 yeah. 했으니까 아마 이쪽으로 이제 저기 올거예요 됐다, 됐다. 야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도망가, 도망가. 이렇게 해서 미션을 간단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와... 깔끔하네. 이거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죠. 아, 힘들다, 힘들어. 벌써 미션 1 0이야 많이 왔네. 진짜 여기도 사막이고, 네, 수고하셨어요. 아, 감사해요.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네, 네 여기 잠깐만 보고 갈게요. 비행기를 하고, 여기 병비행기로 타고 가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해가지고, 가면 은 이제 절반 했어요? 아, 진짜. 이 미션 왜 이렇게 많아. 아무튼 내일도 또 마찬가지로, 한 6시부터 하니까, 그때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 와서 한 번씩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내일 또 할게요. 아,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안녕. 안녕.